오늘의 성경 읽기. 하나님은 토기장이. 창세기 삼십구 장, 누가복음 구 장, 욥기 오 장, 로마서 구 장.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하나님은 토기장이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시니 귀히 쓸 그릇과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기에 바로와 가롯 유다와 같이 악한 그릇으로 쓰임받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소서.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질그릇인데 그걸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악한 그릇으로 쓰임받지 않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악한 일에 쓰임받지 않고 선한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